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특별하게 세븐나이츠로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 저, 아니, 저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맞냐고 물어보시는데 세븐나이츠나 그런 게임을 더 많이 하니까. 근데 저는 마크 유튜버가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늘 공지는 어, 저희 블록듀얼에 새로운 멤버 두 명이 들어올지도 모른다는 소식과 함께 왔고요. 어우, 시끄러. 이렇게 공지로 왔는데 오늘 세븐나이츠에서 할 거는 여기 기린님도 얻기 힘들었다는 멜키를 얻어왔습니다. 제 계정 맞습니다, 이거. 강화 한 번만 되면 각성할 수 있는데 근데 각성이 좀 부족해요. 다크나이츠 물론 오백 개요. 각성 오백 개. 아니시다면 저도 잘 몰라서 아, 어, 각성의 조각 몇 개 필요한지 좀 댓글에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각성 새로운 게 또 생겼죠. 비담.
내 실력 어때? 활은 태산같이, 화살은 깃털같이.
확실히 멋있어졌어요, 진짜. 여기서 활을 꺼내나 본데, 손이 있는데. 아이고. 어우, 시끄러. 오늘은 음, 멜키르로 여기 한번 돌아보려고 합니다. 치우고, 치우고. 아, 그리고 세나 상황 좀 보여드릴게요. 델론즈 각성 만들었고 확실히 강, 강해졌어요. 그리고 실비아를 또 제가 키우게 됐습니다. 원래 있었는데 안 키우고 있었어요. 그리고 공방 비단 각성 만들고 멜키르 얻었다고.
실험.
아, 모험 한번 솔플 한번 해볼게요, 멜키르.
희생하라. 근데 멜키르 말이 좀 무서워 이제. 나의 숭고한 실험에 희생하라. 평타로. 이게 제일 세던데? 암흑 해방? 아닌데? 어둠 강타. 끝.
실험 성.
전투승. 됐고, 일단 마을에 들어가서 점핑 이벤트 열심히 하고 계시나요? 여기 스페셜 기간제 영웅 선택권에서 뭐, 뭐 골라, 뭐 골랐는지 한번 댓글에 좀 해주세요. 음, 음, 또 할 게 뭐 있지? 할 게 없는데.
어리석구나.
음, 잠시만요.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어, 그러면 마무리할 테니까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세븐나이츠에서나 마인크래프트 쇼케이스 컨텐츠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빠빠이.